여러분, 제가 오늘 이 가지 저 가지 여러가지 레시피 찾아다닐 필요 없이 이 가지 레시피 가져가시면 정말 가지 반찬 하나로 가지가지 했네라는 말을 들을 수 있는 비법 알려드리겠으니 한번 가져가 보십시오. 손으로 한 뼘 정도 되는 가지를 준비합니다. 가지는 가벼울수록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표면에 꺼슬한 거 없이 매끈한 게 좋고 마트에서 조명이 빛을 비췄을 때 아, 내 눈! 하면서 반들반들 빛을 발하는 게 좋습니다. 가지는 두께를 2cm 정도 비스무리하게 썰고 나서 가로 세로는 기호에 맞게 썬글어 주시면 됩니다. 퍼질을 썬 채로 그냥 놔두면 색이 금방 변합니다. 그래도 못 먹는 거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가끔씩 쓴맛 나는 놈들이 있는데 그런 거는 잘라가 물에 가볍게 헹궈주면 쓴맛을 뺄 수가 있으니 참고 하십시오. 근데 너무 오래 물에 담가삐면 아가 물컹물컹 물침대 마냥 물컹거릴 수가 있으니 주의하십시오. 가지가 단 한 번도 가지지 못했던 매콤한 맛의 조력자가 돼줄 꽈리고추 10개 약 50g을 준비해가 2, 3등분으로 먹기 좋도록 썰어줍니다. 가지랑 같이 쭈서 무줘야 되니까 썰어둔 가지랑 개수를 비슷하게 썰어주면 제일 좋습니다. 기름기가 적은 돼지고기 앞다리살 250g을 준비해가 3에서 4cm 정도 크기로 썰어줍니다. 저처럼 쓸데없이 도마 베리지 말고 불고기감으로 썬글이 나온 걸 사시거나 정육 코너에 가서 공손하게 저 이것 좀 썬글어 주실 수 있을까요? 하면 가는 말이 고우면 오는 말도 고우니 친절하게 썬글어 주실 겁니다. 물론 삼겹살도 괜찮지만 나중에 볶을 때 기름량은 조절을 해주셔야 합니다. 이제 기가 막힌 양념장 제조 고춧가루 1스푼 (7g), 설탕 2스푼 (20g), 진간장 3스푼 (24g), 밥반찬으로 드실 때는 3스푼 넣고 술안주로 드실 때는 2스푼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미림 2스푼 (16g), 굴소스 3분의 2스푼 (12g), 새우젓 3분의 1스푼 (6g), 다진마늘 반스푼 (10g), 참기름 1스푼 (6g), 후추가루 2꼬집 넣은 다음 설탕이 완전히 녹을 때까지 열심히 섞어줍니다. 나중에 양념들이 붓고 바닥에 설탕이 들러붙어가 남아있으면 아이 짜부라 하면서 드시게 될 겁니다. 잘 녹아주세요. 이제 한번 찌지고 볶아 보입시다. 프라이팬을 강불로 달가가 썰어놓은 고기를 들이부어가 뭉치는 얼라들이 우꾸로 잘 뜯어가면서 고기를 골고루 익혀줍니다. 고기가 50% 이상 익었으면 식용유 2스푼 약 16g을 부어준 다음 고기가 90% 가까이 익을 때까지 식용유에다 들들들 볶아주다가 썰어둔 가지를 들이붓고 볶아줍니다. 고기를 삼겹살 쓰셨으면 식용유는 한 스푼만 부어주시면 됩니다. 가지가 의외로 기름을 엄청 실이 흡수하니까 기름가지 드시고 싶은 게 아니라면 기름을 너무 많이 붓지 않도록 주의를 해줍니다. 가지와 고기를 구우면서 이렇게 웍질을 몇 번 해주면 여친분이 쪼아라 하실 겁니다. 참고로 저는 10년을 넘게 했더니 마누님이 쳐다도 안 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웍질 말고 불쇼를 크게 한번 준비해야 할 것 같습니다. 우야둥둥 가지가 이렇게 갈색갈색하게 굽어지는 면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면 이제 준비가 된 겁니다. 이제 정말 순식간에 볶아야 하니까 마음의 준비들 하시고 맹글어 놓은 양념장을 들이부어줍니다. 일반적으로 간이 세게 드시는 분들은 전부 들이부어주시고 간을 좀 약하게 드시는 분들은 양념장을 80% 정도만 부어주시면 됩니다. 양념장을 넣고 오래 볶을 필요가 없습니다. 강불에 양념이 골고루 섞이고로 10초 정도만 휘리릭 볶아준 다음 꽈리고추를 넣고 30초 정도를 볶아주시면 완성입니다. 가지 볶는 시간이 너무 길어지면 가지가 홀쭉해질 수가 있으니 최대한 빠르게 볶아주십시오.
고기랑 꽈리고추 없으시면 가지 3개를 잘라가 볶아놓어도 good good good입니다. 어떻습니까? 비주얼 이쁘지 않습니까? 이거 하나 볶아놓으면 아침가지, 점심가지, 저녁가지, 술가지 정말 여러가지로 가지가지 하면서 해치울 수가 있습니다. 입맛이 나에게로 다시 돌아가지 할 수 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달려보입시다.